삼, 이, 일, 제로. 네, 영상 다시 녹화 시작합니다. 다시 녹화. 아, 열심히 다 했는데, 네, 옆에 화면이 녹화되는 바람에 다시 녹화하겠습니다. 아휴, 네. 자, 오늘은요, 클론 로봇이라는 걸 배우려고 합니다. 클론 로봇. 클론이라는 게 뭐예요? 제가 살짝 내려볼까요? 바로 이런 거예요. 클론 로봇. 예. 이게 뭐예요? 이 아이언맨에서, 예, 동일한 기능을 하는 로봇이 두 개, 세 개, 네 개 해가지고, 예, 각각의 역할을 임무 수행하는 거죠. 예. 레고에도 클론이 있습니다. 클론 로봇. 예, 얘들이 클론 로봇인 거예요. 클론 로봇, 클론 로봇. 자, 러플에서도 클론 로봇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 클론 로봇을 만들려고 합니다. 예, 클론 로봇은, 예, 말 그대로 복사된 로봇 해가지고요. 로봇을 명령어는요, 아주 간단해요. 어떻게 보면 간단하니까 약속된 규칙만 지키시면 돼요. 뭘 쓰면 되냐? used robot, used robot, used robot이 뭐겠어요? 사용하겠다. 로봇을 사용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로봇 사용하는데 지금 보면, 예, 이 로봇을, 이 로봇의, 예, 머리가 어떻고 머리 색깔이 어때야 되고 손을 어떻게 해야 되고 얘가 기본적으로 어디를 바라보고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 이런 게 왜 필요하냐? 지금 한번 러플을 보시면은요, 러플에서 기본적으로 얘가 이 로봇을 처음 생성할 때 보세요. 로봇 처음 생성할 때 로봇이 색깔이 먼저 있죠, 그쵸? 아니, 색깔보다는 위치가 먼저 있을 거예요. 로봇이 지금 일 콤마 일의 위치에 있죠, 그쵸? 그 다음에 로봇이 지금 동서남북 중에 어딜 바라보고 있느냐? 예, 방향, 로봇의 방향이 있어요. 예. 그리고 우리가 뭐 가끔 설정해 주는 거 있잖아요. 로봇이 beeper를 몇 개 갖고 있느냐라는 거 있잖아요. 예, 로봇 beeper의 수, 예, beeper의 수 있을 테고요. 예. 그리고 또 조금 더 컬러풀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로봇의 색상, 예, 색상 같은 이런 특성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클론 로봇을 만드는 데 있어서도, 예, 바로 그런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로봇을 만들면서 어느 위치에, 그리고 어떤 방향에, 그리고 뭐 beeper를 몇 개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느 쪽을 바라볼 건지를 설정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클론 로봇을 뭐 열 개, 열다섯 개, 스무 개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가보실까요? 자, 그래서 그 속성, 어, 좌표, 기본 속성을 보면요, 좌표와 방향과 beeper수, 그리고 이름, 컬러가 있습니다. 이 컬러는요, 우선 네 가지만 지정을 해주고 있어요. 예.
자, 여기서 주의할, 예, 먼저 보시면은 이 좌표 Avenue Streets라고 하는데요. 뭐 발음도 어렵고 여러분들 철자 쓰기 쓸 때 오타 많이 나겠죠, 그쵸? 그래서 이것들은 사실 예, 생략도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위치를 지정해 주는 거예요. 몇 콤마 몇. 예, avenue라고 얘기한다면 얘는 가로예요, 가로. 그래서 얘는 가로 위치고요. 얘는 세로 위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좌표값 따져주듯이 이 콤마 일 하면 어디겠어요? 이 콤마 일 하면 바로 여기겠죠, 그쵸? 여기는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어요? 사 콤마 사. 예. 자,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는 육 콤마 오가 되겠죠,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좌표값을 따져줍니다. 그 다음 방향이라고 얘기하면요, N E W S예요. 그래서 N이라고 설정해주면 로봇이 북쪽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차원으로 구성을 해야 돼서요. 로봇이 북쪽으로 바라보면 마치 우리한테는 등을 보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예. 그리고 east 하면은 예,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것, west라고 하면 예, 서쪽을 바라보고 있는 것, south 하면 마치 로봇이 우리 앞을, 우리를 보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게 합니다. 그리고 로봇의 beeper의 수를 지정해 줄 수 있고요. 이름 지정할 수 있고 컬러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우선 이 네 가지 컬러, 어, 하나 더 있어요. purple 컬러도 있는데, 예, 여기 보면 purple 컬러도 있잖아요. 그죠? purple 컬러까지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속성을 지정할 땐 이런 식으로 써요. 알 원에다가 이 로봇을 생성해서 할당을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알 원이라는 건 어떻게 나오는 거냐? 네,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요. 바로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네, 여러분들은 알 원, 난 알 원 안 할 거예요. 뭐 이 원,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뭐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다만 한글로 쓰시면 에러가 나올 수 있다는 것 주의하세요. 네. 자, 그래서 알 원이라고 저는 이미 예, 한번 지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알 원에다가 이 used 로봇을 만들 건데 일행 일열에 만들 거예요. 그리고 방향은 east, 동쪽을 바라보게, 기본 속성이죠. 그 다음에 beeper는 하나도 안 갖고 있게, 이름은 로봇, 컬러는 gray. 이게 바로 가장 기본 속성의 로봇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걸 갖다가 여러분들 그러면 이 모든 속성을 다 써야 되냐? 지금 이와 같이 필요한 속성만 쓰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used 로봇 이만 썼어요. 그럼 제일 처음 나오는 게 뭐예요? 가로 좌표죠? 자, 여기서 알 원을 찾아봅시다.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찾아봐요. 바로 얘가 알 원.
예. 그 다음 알 투 로봇 찾아봅시다. 이 콤마 삼 바로 얘가 알 투 로봇인 거죠. 예. 그 다음 삼 콤마 일의 south 쪽, 삼 콤마 일의 south 바로 얘. 마치 뭘 보고 있어요? 우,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이게 바로 알 쓰리 로봇입니다. 그 다음에 알 포 로봇인데 오만 써놨어요. 그럼 이건 무슨 얘기냐? 오, 일에 있는 위치. 그러면 바로 얘겠죠. 색상은 노란색, yellow 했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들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생략이, 지금 보면 원래 속성이라면 이 avenue, street, orient key, beepers 이런 것도 다 적어놔야 되잖아요. 그런데 예, 여러분들이 쓰실 때는 이걸 안 쓰시고 그냥 일, 이, 영어니까 따옴표 앞에 양쪽으로 붙여주고 십까지는 그냥 쓰셔도 돼요. 여기까지는 그냥 쓰셔도 돼요. 다만 컬러, 여러분들 컬러, 예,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컬러. 예. 로봇아, 뭔가 뭔가 이상하지 않니? 컬러가? 네, 맞아요. 컬러는요, 철자가 어떻게 되지? 그렇죠. C O L O R이 철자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로, 러플에서는 C O L O U R이라는 특이한 예약어를 씁니다. 그래서 C O L O U R 등는 해갖고 blue. 그래서 요거는 생략을 하시면 안 돼요. 컴퓨터가 못 알아들어요. 러플이 못 알아들어요. 요거 말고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다 설정해 놓으시고, 예, 생략을 하셔서 설정하셔도 상관없겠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은요, 뭐 알 파이브 로봇을 생성해내요. 그럼 알 파이브가 원래 일 콤마 이니까 여기 위치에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예, 여러분들 또 주, 예, 한번 또 해보면 로봇이 많잖아요. 그죠? 로봇이 다섯 개, 여섯 개 늘어나, 늘어났어요. 그러면 움직여라 그러는데 누구한테 움직이래요? 그럼 로, 로봇은 못 알아들어요. 그러면 알 원아 너가 움직여, 알 투야 너가 움직여, 알 파이브 너가 움직여 라고 먼저 이름을 먼저 불러줘야 되겠죠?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면 예, 알 파이브 점 하고 carries beeper 앞에 알 파이브가 붙었어요. 무슨 얘기냐 이건? 알 파이브의 beeper가 갖고 있는 동안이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지금 요 밑에 보면 알 파이브 점 무브라고 돼 있죠? 이건 무슨 얘기예요? 누가 움직여라? 알 파이브가 움직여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명령 앞에 알 파이브라고 지정을 해주시면 그 해당 복제된 로봇이 움직이게 됩니다. 예. 뭐 이거는 뭐 이런 기본적인 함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pick이라는 함수를 썼어요. 그리고 그 pick 함수 안에는 알 파이브에 해당하는 그 함수 명령들이 쭉 있어요. 그러면 알 파이브 점 pick 이라고 쓰셔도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알 파이브에 해당하는 명령들을 하나로 묶어놓은 사용자 정의 함수이기 때문에 알 파이브 점 pick 이렇게 쓰셔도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예, 여러분 또 이제 또 유의하실 게 뭐냐면 우리가 이건 언제 써요? 여기 있는 요것은 언제 써요? 바로 로봇의 움직임을 설정할 때 쓰죠. 그쵸? 그런데요, 클론 로봇은 여기에 적용을 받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클론 로봇의 속도를 지정해야 됩니다. 바로 set delay라는 거로 지정을 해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건 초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영 점 일 초가 되는 거예요. 예, set delay. set trace style은 뭐냐면 로봇이 움직이면 이렇게 따라가는 선이 있죠. 이 선의 색깔과 두께를 지정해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 활용해 보셔도 되고 뭐 이거는 활용 안 하셔도 되고, 다만 set delay를 조정하실 줄 아셔야 여러분들이 로봇을 움직일 때 그래도 빨리빨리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알원을 빨리 움직이고 싶어요? 그러면 알원 점 setDelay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로봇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여기 일, 이, 삼, 사 위치의 로봇을 만들 건데요. 저 여기 보면 아, 이름을 알원, 알투, 알쓰리, 알포로 해놨죠? 그러면 알원만 제가 해볼게요. 알원에다가 뭘 할당한다? 로봇을 만들었겠다. 로봇을 사용하겠다. used robot 하고 쓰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좌표값을 따져봐야겠죠? 얘는 오 콤마 삼, 이 번 위치에는 삼 콤마 오고, 삼 번 위치에는 칠 콤마 오고요. 마지막 사 번 위치에는 오 콤마 칠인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알원 로봇의 위치는 오 콤마 삼이에요. 오 콤마 삼에 어디를 바라보고 있다? 북쪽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얘가 북쪽이고요. N. 얘가 east, 얘가 west, 얘가 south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북쪽을 바라보겠다 그러면 N이고 대신 영어니까 따옴표 붙여줘야죠. 그 다음 색깔 얘기했어요. 색깔은 반드시 그 속성 그대로 써줘야 된다 그랬어요. C O L O U R 따옴표 B L U E 라고 해주면 바로 클론 로봇이 생성이 될 거예요. 나머지 세 개 로봇 이런 식으로 구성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동속도 그러면 아까 뭐였어요? set underbar delay라고 하시면 돼요. 영 점 일 초라니까 영 점 일 써주면 되죠. 그러면 알포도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지금 각각의 위치에 있는 로봇을 움직여서 한 곳에 모으게 하래요. 지금 보면 방향은 전부 다 이 중심을 바라보게 제가 해놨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뭐만 하면 돼요? 두 칸 앞으로 이동만 해주면 되죠. 그러면 반복해라 라고 해서 누구야 반복해라가 아니라 repeat을 써줍니다. repeat은 그냥 쓰고요. 안에 있는 이 명령어를 누군지를 지정해주면 돼요. 자, 제일 먼저 알원을 먼저 따져볼까요? move 해라.
그냥 쓰면 못 알아먹는다 그랬죠? 알 원 점 무브인 거예요. 그러면 알 원이 움직입니다. 아, 여기 소문자로 써야겠죠. 그렇죠? 알 원 점 무브. 그리고 근데 repeat이니까 이 괄호는 쓰면 안 되죠? 그리고 콤마 얼마를 쓰면 돼요? 두 칸 앞으로 가니까 이라고 쓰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로봇이 어떻게 명령을 줘야 되는지 한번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자, 클론 로봇을 지금 예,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클론 로봇에서 하나 유의하실 것은 음, 로봇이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로봇의 왼쪽과 오른쪽의 센서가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오른쪽이 막혔는지 뭐 왼쪽이 막혔는지 이런 게 얘는 구별이 안 갑니다. 그래서 예, 센서 중에 클론 로봇 센서는 이런 것들이 작동하지 않는다라는 거 한번 알아두시고요. 자, 로봇 분신술은 한번 따, 예, 같이 해보시면 충분히 이해하실 거예요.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import random 했어요. 무작위로 컴퓨터에 의해서 무작위로 받아들이기 위해서 랜덤이라는 라이브러리를 불렀고요. 그 다음 랜덤 점 randrange 해갖고 영부터 구까지의 수를 임의로 받을 거예요. 그래서 그 값을 여기에다 d, b, g, y라는 변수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그래서 for i in range 해갖고 d 영부터 d만큼, 즉 d만큼 이동을 해라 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얘가 뭐예요? 얘는 기본 기본 로봇이니까 i에 의해서 움직이는 애고, 얘는 j에 의해서, 얘는 k에 의해서, 얘는 l에 의해, 얘는 뭐겠어요? 아니, 얘는 d. 자, 다시요. 자, 각각의 랜덤 값이 들어가겠죠. D, B, G, Y에. 그래서 기본 얘 같으면 D에 의해서 움직일 테고요. 그 다음 어디 보면 알비는 B에 의해서 움직이거든요. 알비는 일, 이, 즉 얘는 B에 의해서 움직이고 얘는 G에 의해서, 얘는 Y에 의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영부터 구, 구까지 컴퓨터가 지정한 값만큼 이 로봇들이 움직이게 되는 함수인 거예요. 지금 보면 이렇게 뭐 클론 로봇 별로 꺼졌는데요. 기본적으로 turn off만 해도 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turn off 하나만 해요. 자, 내 사랑을 표현하는 클론 로봇입니다. 네.
바로, 예, 보면, 아이고, 바로 요, 요, 요런 거잖아요, 그죠? 어, 아, 이게 어떻게 되나요? 예, 요렇게, 아, 이것도 안 해본 적이 좀 돼서, 예, 어쨌든, <laughs> 어쨌든, 예. 자, 요런 걸 만드는 걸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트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이 하트를 만들 때 주의하실 것은 위치, 예, 위치를 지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얘들이 지금 전부 다 앞을 바라보고 있다는 건, 예, 사우스 방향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데 여러분들 주의하실 건 뭐냐면요. 러플은 순서대로 실행하는 명령이에요. 따라서 나타나는 것도 어떤 일정한 순서를 가지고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요, 이런 식으로 구현해 봤어요. 자, 아, 러플이 꺼졌군요. 네, 러플을 제가 다시 한번 실행해 보고요. 실행해서 제가 임의로 만든 거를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자, 클론 로봇을 이용해서 전 이런 걸 만들어 봤어요. 자, 여러분들에 대한 제 사랑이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짜자자자자잔. 네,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뭐 여기까지는 아니고요. 지금 보면, 예, 보면 이렇게, 예, 하트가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그죠? 그 하트를 만든 이후에 하나의 한두 가지의 두 가지 이상의 동작을 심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인명구조 클론 로봇입니다. 우리가 클론 로봇이라는 거 자체가 뭐, 것, 로봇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하기 힘든 어려운 작업을 로봇이 대, 음, 대, 대신한다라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예요. 클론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상황은 이래요. 예. 일 이 위치에 재난을 당한 로봇이 발생을 했어요. 재난을 당했어요. 그래서 십 일에 클론 로봇이 나타나서 앞에 있는 beeper를 다 주워다가 산 넘고 강 건너서 beeper를 재난구조, 예, 이제 인명구조 물품을 놓고 앞으로 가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클론 로봇을 선언한대요. 클론 로봇을 선언하려면 뭐 해야 돼요? used robot 해야 되겠죠. 그쵸? 그 다음 뭐 나머지 쭉 보고요. 현재 위치의 구조 물품을 모두 줍기예요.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겠어요? 줍는 동작, beeper 줍는 동작 뭔지 아시죠? 예. 자, 그 다음에 장애물 넘기입니다. 장애물 넘기라는 건 지금 이렇게 beeper가, 예, 벽이 이렇게 있을 때 로봇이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그거를 갖다가 표현해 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자, 알투 move 했습니다. 그러면 무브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예, 사실 요 동작은 좀, 예, 요 동작은 크게 필요 없을 수 있는데요. 앞에 장애물이 없을 때까지 전진한다라고 하면 누구의 앞에? 알투의 앞이잖아요. 예, 이 클론 로봇의 앞이니까 알투 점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예, front is clear. 예, front is clear. 요 밑에 있습니다. 그죠? 제가 너무 답을 얘기해 주는 것 같아서 음, 그 위치도 안 얘기하겠습니다. front is clear였고 알투 move 하면 어떻게 했어요? 장애물이 나, 앞에 장애물이 없을 때까지 쭉 전진할 거예요. 예. 근데 사실 여기서는 크게 전진할 게 없어요. move 한 다음에 바로 장애물이 있으니까. 자, 어쨌든 장애물이 있으면 그 다음 뭘 하겠어요? 예. Pick했어요. Pick. 그래서 beeper를 다 줍고요. 그 다음 점프. 점프해서 다시 어떻게 했어요? 장애물이 없을 때까지 전진하면 되겠죠? 그래서 알투 front is clear 뭐 하면 되겠어요? 전진하래요. 그냥 전진이겠어요? Move겠어요? 어떻게? 누가 전진해요? 바로 알투가 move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 점프해서 갔어요. 도착을 했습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해요? Beeper를 다 내려놓으면 되죠. 구호물자를 다 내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구호물자 다 내려놓고 beeper 모두 내려놓기입니다. 그런 다음에 한 칸 앞으로 가서 전원을 끄시면 됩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이 프로그램은 조금 아쉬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걸 여러분들이 파악해 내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클론 로봇을 활용해서 여기까지 실습하는 것도 좋은 결과라고 봅니다. 자, 예, 클론 로봇의 세계로 빠져듭시다. 자, 이따 나중에, 나중에 뵙시다. 수요일 날 보겠습니다. 바이바이.